네, 이번 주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를 부탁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요즘 잘 알다시피 청년들이 잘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 한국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서 나오지도 않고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나오지 않아도 될 그런 이유가 점점 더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또 실제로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이제 확진이 많이 되고 있다 보니까 또 그동안 언론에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확진되는 문제가 있었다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을 통해서 더 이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교회에 나가면 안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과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이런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몸된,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지킬 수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리고 정말 세상과 다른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청년부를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이지만 저희 청년부 우리 리더들 또 함께 하시는 그 집사님들 가정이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려고 애쓰시는 모습 가운데 정말 소망을 보게 되는데요. 이런 우리의 이런 섬김과 이런 기도와 사역들이 정말 빛을 발해서 그 수련회 때 정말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또 나오지 않고 교회에 실망한 친구들이 있다면 다시 회복되는 그런 귀한 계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코로나가 너무 많이 이렇게 확진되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은 하고 또 이렇게 소수로 이렇게 소그룹을 만나긴 하지만 그래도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고, 또 새로 오시는 강사님이 저희를 그 비전하우스라고 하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으로 또 이렇게 섬겨주실 예정인데, 이런 것들이 또 은혜의 시간이 되고 또 재미있고 또 서로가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정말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여전히 애쓰고 있는 우리 리더들이 있고, 또 섬겨주시려고 하는 집사님들이 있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목사님과 또 어르신들이 계셔서 아직은 한국교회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수련을 통해서 한 걸음 더 헌신하고 또 더 깊이 있는 그런 사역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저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 제목을 좀 정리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섬기는 리더들이 지치지 않도록 더 많이 기도하고 섬길 수 있도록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교회에 잘 나오지 않고 또 걱정하고 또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더 나아가서 우리 교회 공동체에 함께 그게 온라인이든 또는 이렇게 소그룹이든 간에 함께 우리 교회에 다시 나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오지 않던 청년들이 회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또 이런 기도하는 과정이 이미 우리 수련회를 시작하는 스타트 포인트로 삼고 이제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더 열심히 기도하는, 이미 수련회가 시작됐다는 마음으로 우리 모든 섬김이들과 중보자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동역하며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